BCG 매트릭스 차트를 만드신다고요? 안녕하세요. 나만의 엑셀 그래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사분면 차트를 만들고 BCG 차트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분면 차트가 뭔지 궁금합니다. X와 Y축이 있고요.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 있습니다. 이걸 합쳐서 4분면이라 하고 이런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값이 있고요. 사분면 차트를 만들겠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요, 단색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단색에 화살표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색깔로 만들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색깔의 화살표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사분면 차트에서요, BCG 매트릭스를 다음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BCG 매트릭스에 대해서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 BCG 매트릭스가 뭘까요? 사업 분야 또는 상품의 랭킹을 분석하는 데 사용합니다. 육성사업, 신규사업, 합리화 사업, 철수사업으로 분류가 됩니다. Y축은요, 사업의 성장률을 나타냅니다. X축은요, 시장 점유율을 나타냅니다. 높음이 왼쪽에 와 있습니다. 먼저 철수 사업은요, 더 이상 성장이 어렵고 이윤이나 현금 흐름이 좋지 못한 사업을 말합니다. 합리화 사업은요, 점유율이 높아서 이윤이나 현금 흐름은 양호한데 잠재적 성장이 어려운 사업을 말합니다. 신규 사업은요, 점유율은 낮지만 성장률이 높은 사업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성 사업은요, 성장률과 점유율이 높은 유명한 사업을 말합니다. 이 네 가지를 합쳐서 BCG 매트릭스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림과 같은 BCG 매트릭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트를 만들기 전에요, 뒷배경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에서요, 새 프레젠테이션을 여시고 디자인으로 갑니다. 슬라이드 크기로 가시고 표준으로 선택해 줍니다. 최대화를 선택합니다. 삽입으로 가셔서요, 도형에서요, 직사각형을 선택합니다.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을 만들어 줍니다. Y축은 9.53cm고요. X축은 12.7cm입니다. 컨트롤 C를 해주시고요. 컨트롤 V를 해줍니다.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바로 옆에 붙여줍니다. 다시 컨트롤 C를 하시고요. 컨트롤 V를 해줍니다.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밑에 붙여줍니다. 깔끔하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저희는 그림과 같이 첫 번째 뒷배경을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 뒷배경도 만들 수 있습니다. 화살표를 넣기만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뒷배경도 만들 수 있고 네 번째 뒷배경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선의 너비를 15cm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BCG 뒷배경 같은 경우에는 삽입창에서 아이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림과 같이 만들어졌다고 가정을 해보고 사진 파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정은 동일하니까 하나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우스로 개체 하나를 선택합니다. 컨트롤 A를 눌러줍니다. 전체가 선택이 되고요. 파일로 가십니다. 다른 이름을 선택하시고 사분면 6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의 형식은 PNG를 선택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내 PC 사진을 한 곳에 사분면 1번부터 사분면 6번까지 6개의 뒷배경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빠른 진행을 위해서 사진 파일을 미리 준비해 놓았습니다. 먼저 마우스로요, 두 개의 영역을 선택합니다. Alt and R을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에 있는 분산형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가로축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1번을 눌러줍니다. 최소값은 0으로 두시고 최대값은 1로 둡니다. 기본 단위는 1로 맞춰주시고요. 세로축을 선택하시고 최소값은 0으로 놓고요. 최대값은 1로 놓습니다. 기본 단위는 0.1로 맞춰줍니다. 차트를 선택하시고 서식으로 갑니다. 높이는 14cm고요. 너비는 15.5cm를 넣어줍니다. 차트의 요소로 가서 차트 제목과 눈금선을 해제하고 축 제목을 선택해 줍니다. 차트를 선택하시고요. 도형의 윤곽선으로 가서 윤곽선 없음을 선택합니다. 가로축을 선택하시고요. 공식창에 이퀄을 넣고 X축의 값을 넣어줍니다. 엔터를 눌러주시고요. 홈 탭으로 가서 색깔은 남색으로 하고요. 진하게로 해주겠습니다. 세로축 제목을 선택하시고 공식창에서요. 이퀄을 넣고요. Y축의 값을 선택해주고 엔터 버튼을 눌러줍니다. 남색으로 하고 굵게 해주겠습니다. 세로축을 선택하고 굵게 하고 남색으로 하고요. 가로축을 선택하고 남색의 굵게로 해줬습니다. 차트를 선택합니다. 컨트롤 1번을 눌러주시고요. 그림 영역이 선택이 되었고요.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를 선택합니다. 삽입으로 가셔서요. 파일에서를 눌러줍니다. 사분면 4를 선택하고 삽입을 눌러주겠습니다. 사진 파일과 차트를 합쳐보도록 할게요. 한 점을 선택해 봅니다. 85%와 72%가 나오네요. 자동차에 해당하는군요. 그러면 자동차를 선택하고 컨트롤 C를 눌러줍니다. 마우스로 두 번 클릭을 하시면 한 점이 선택이 되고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동일한 형태로 다른 사진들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합치기가 끝나면요, 사진을 선택해 줍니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갑니다. 새롭게 생성된 데이터 레이블을 선택하시고요. 레이블의 옵션으로 갑니다. 셀 값을 선택하고 사업 분류 부분을 넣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Y 값과 지시선 표시는 선택 해제합니다. 레이블의 위치는 아래쪽을 선택합니다. 색깔은 흰색을 하고요. 두껍게로 하고 하나 크게 해주겠습니다. 마우스로 레이블의 위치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사분면 차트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BCG 매트릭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영역을 먼저 선택하시고요. 삽입으로 가십니다. 파일에서요. 사분면 6번을 선택하고 삽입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은 시장 점유율의 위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가로축을 선택하시고요. 축 옵션에서요. 값을 거꾸로를 눌러줍니다. BCG 매트릭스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